그래서 이 골프가 맨 처음에 잘 배워야 돼요. 잘 배워야지만 골프를 생각을, 제가 얘기할 때 생각을 바꾸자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굉장히 사람이 많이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같이 칩니다. 왜냐면 이 골프를 치면은 꼭 선생하고 1대1로 배우려고 그래요. 공간에서 초보 때 창피하니까. 그러면은 쉽게 해서 이제 필드 나가면 멍석 깔은 거예요. 필드 나가면 뒤에서 3명, 캐디까지 4명이 보고 있어요. 또 캐디는 옆에 있어요. 이게 <laughs> 얼어가지고 되던 골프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가르칠 때부터 막 오는 대로 그냥 일로 와서 같이 배워요. 같이 막. 그러면은 부담이 없어요. 나가서 쳐도. 그러니까 지금 가르쳐 드릴 건 뭐냐면 왜 오른발로 보고 오른팔로 치고, 아까 해드렸어요. 오른팔로 치고 오른팔이 분명히 방향이라고 그러거든요. 어떤 프로든가 왼팔은, 아니 왼팔이 방향이고 오른팔은 거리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럼 왜 오른팔로 쳐야 되냐면 보세요. 저는 왼손잡이에요. 그래서 엄청나게 고생을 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쓰면 끝이에요. 왼팔은. 여기까지만 쓰면 끝이에요. 한 1cm만. 나머지는 다 오른팔로 내려야 되면은 이 상박이 붙어서 갑니다. 이렇게. 붙으려면 이 팔이, 왼팔이 절대로 이렇게 잡아 당기려고 생각을 안 해요. 이게 붙어서 가면 얘 왼팔은 이렇게 돌으려고 그래요. 습성이. 그러니까 이게 릴리스거든요. 자연스러운 릴리스. 예? 도니까. 그런데 왼팔을 조금이라도 쓰면 어떻게 돼요? 아니 왼팔을 쓰니까 이 팔꿈치가, 왼팔을 쓰는 사람이, 잘 보세요. 왼팔이나 왼손을 쓰는 사람이 이렇게 쓰든지 이렇게 쓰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제가 알기로. 무조건 팔꿈치하고 손목을 쓰려고 합니다. 그러면 관절이기 때문에 팔꿈치하고 손목을 쓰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피든지 내가 구부리든지 하니까 결국은 힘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이걸 내가 구부리든지 피려고 그러면 힘을 써야 돼? 안 써야 돼? 그러니까는 왼팔로 쓰라고 하면서 골프에 힘을 빼라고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막걸리죠. 말이 아니라 막걸리 소리를 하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근데 그러면은 양팔로 치는데 어떻게 오른팔로만 친다고 얘기합니까? 이러면은 답할 수 있죠. 왜? 왼팔은 본능적으로 쓰지 말라고 해서 씁니다. 안 잡았으면 몰라도 <laughs> 잡았기 때문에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는 비율을 얘기하자면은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비율이 없어요. 자기만의 자연스러운 왼팔의 쓰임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제 얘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저도 왼손잡이, 여기 또 한 분도 왼손잡이야. 근데 이걸 잡으려면은 자꾸 이게 돌아갑니다. 돌아가. 써야 되니까. 우리는 오른손잡이보다 왼팔을 많이 쓰니까 이게 자꾸만 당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안 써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지금도 제가 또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서 또 얘기가 왼손 그러면 새끼만 걸으라고 그러거든요. 걸으면은 이게 왼손 새끼만 걸고 두 손을 안 잡아요. 아예 저는 왼손 새끼만 걸고 약지만 잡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갈 때 새끼만 잡았기 때문에 잘 보세요. 이 원리가 뻔해요. 새끼만 잡았으니까 얘가 턱구닥 이렇게 걸리겠죠. 그러니까 지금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왼손 새끼를 걸면은 자연스러운 코킹이 되네요. 당연한 얘기죠. 근데 세 손가락을 잡으면은 코킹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릅니다. 무슨 말이냐면 털커덕 걸리는 거하고 세 손가락으로 걸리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거든요. 그 이유는 골프채는 길고 짧은데 여기다가 계속 건 사람은 이만큼 짧게 치는 거예요. 여기서 도니까. 이 사람은 여기서 돌고 여기 짧게 찍는 사람은 여기서 도는 거니까 자기가 몸을 쓸 수밖에 없어요. 채가 안 떨어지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왼팔을 쓰지 말라는 얘기를 하면서 보세요. 오른팔만 쓰고 오른발만 써야 되는 이유가 지금도 동영상으로 했는데 이게 제자리 돌으면 머리가 오른발을 써야지만 제자리에서 이렇게 내가 돌아왔으니까 돌아오는 습성이 도는 거거든요. 그 여러분들이 제 폼을 보지 말고 프로들이 잘하니까 프로 폼을 보면 다 프로들은 오른쪽이 붙어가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여자분이 파운데이션이니까 여기 묻고 여기 안 묻으면 100순위, 여기 묻고 여기 묻으면 90, 여기보다 여기가 진하게 묻으면은 이제 80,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아니 들어올 때 보면은 여자분들 화장품이 묻으니까. 그러면 프로분들 보면은 치고선 항상 이렇게 붙어요. 그쵸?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삥 내가 몸을 도는 데에서 머리는 아무 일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결국은 하체만 움직여서 계속 가니까는 팔이 당연히 이 팔은 펴지고 멋있게 멀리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자꾸 멋있다 그러는데 멋있게 뭐가 멋있어요? 여기서 하는 일이 없으니까 팔은 펴지는 거예요. 결국 헤드만 떨어지고 팔에 힘이 하나도 없으니까 쭉 펴졌다는 거죠. 제가 줄 갖고 한번 시범 보였죠. 줄이 쫙 펴지고 가요. 그쵸? 근데 힘이 있으면은 힘으로 하려고 그러면 안 펴집니다. 줄이 계속 꼬부라지지. 근데 내가 축 힘을 빼버리면 이건 줄이니까는 어느 끝점에 가서는 쫙 펴졌다가 그 다음에 구부러지겠죠. 가든지. 똑같은 원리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오른팔로만 치면은 그냥 돌면은 그냥 돌고 오른발로 돌면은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이해를 하는 거니까 웃을 이유가 없죠. 근데 뒤에서 보면은 잘 때리고 여기서 갈 때 봐요. 그러면 머리가 더 무거운데 이게 공구리 친 것도 아니고 몸이 딸려가요? 안 딸려가요? 딸려가잖아요. 그러니까 뒷발이 들려요? 안 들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본능적으로 잡죠? 그러니까 머리를 잡으려니까 어떻게 돼요? 옆구리가 나가는 거예요. 우두둑하고. 아니 그러니까 오른팔로 오른손잡이가 오른팔로 그냥 우양우해서 내리고 그냥 오른발로 돌면은 편한 거를 갖다가 보려고 그러죠. 잘 쳤어요. 잘 치고 치고 끝났다고 이제 봐요. 그럼 미안하지만 운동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운동에는. 그러니까 자기가 뭘 다른 걸 하면 희한하게 돌아갑니다. 근데 희한한 게 아니라 한 팔이면은 괜찮아요. 보던 말던 뭐 작용 반작용이니까. 근데 두 팔이기 때문에 보면은 딸려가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덧붙여서 얘기하고 싶은 게 그냥 오른팔로 우양우해서 오른팔로 내리고 그냥 가가지고 오른발로 돌고 다시 오른 무릎으로 돌고 오면은 그게 반복됐을 때는 굉장히 쉽게 골프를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뭐 머리를 보세요. 머리를 여기다 대놓고 머리 공 보지 마라, 머리 잡아라. 그건 아무나 하거든요. 8살만 되면 그거 아빠요 공 보지 마 하고 할 수 있어요. 그건 레슨이 아니죠. 공을 안 보는 방법을 가르쳐 주려면 오른발만 돌면 된다니까요. 그냥 오른팔로 내리고 오른발만 돌면은 지가 어디 가요. 사람 몸이. 이게 <laughs> 나사로 박은 것도 아니고. 근데 공 보지 말라는데 어떻게 안 보냐고. 보고 싶어서 미치는데. 어떻게 안 봐요. 궁금해 죽겠는데. 모르니까. 방법을 모르니까. 근데 자기가 때려놓고 오른발로 본다 그러면은 자연히 밀어져서 어깨가 밀어져서 보이니까는 안 보겠죠.
습관을 만드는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결국은 생각을 바꿔야 돼요. 또 제가 얘기하지만 힘이 아니라 스피드고, 그쵸? 왼팔이 아니라 양팔로 치는데 오른팔로 치고 또 오른발로 보고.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생각을 안 바꾼다는 거죠. 계속 뭐 각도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그러니까 자꾸만 거기서 머물러 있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시란 말이에요. 아셨죠?